위기일발의 톱스타 납치 사건이었습니다.
네.
예, 실화를 바탕으로 영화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음.
허허허허허.
이게 납치를 당했던 피해자가 직접 또 영화에 출연을 했어요.
네, 영화를 통해서 범인들을 또, 또 잡은 셈이죠.
그렇죠, 그렇죠.
네.
음,
아, 이게 대단하신 게 보통 그런 거 한번 당하면은 약간 트라우마 생겨가지고
네.
무섭죠.
좀 그 상황이 떠올려만 줘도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
음,
네.
직접 출연을 했다는 것은 어, 굉장히 좀 독특한
예.
네.
어, 영화를 찍으면서도 그때 당시 생각이 또 계속 날 수도 있잖아요.
네, 사연인 것 같아요. 음, 음,
그쵸.
예, 어, 그건
음,
네.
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.
음, 음.
네. 아,
그러니까요.
음.
근데 이분은 왜 납치를 당하신 거예요? 혹시 막 원한이라든지 막 그런 게 있었던 거예요?
이게 돈을 목적으로 한 납치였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돈
예, 그러니까
아.
때문에.
납치를 한 후에 돈을 이백만 위안, 그러니까 한화로 치면 한 삼억 사천만 원 정도를 어, 내놔라.
어우, 많이도 달라 그랬네.
예, 큰 돈이죠.
야, 그러면 삼억 사천, 그때 당시 삼억 사천이면 굉장히 큰 돈이었을 텐데.
그죠.
그렇죠.
근데 저는 오약보, 저는 좀 굉장히 낯선 이름이거든요.
음, 어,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어요.
음.
그 중국에서 좀 유명하신 분이신 거예요?
네, 중국에서 아주 유명한 남자 배우입니다.
음.
국가기밀, 형사 본색 등 유명한 드라마의 주연으로 많이 나왔었거든요.
어.
음, 약간 형사 영화, 형사
어,
그렇죠.
드라마 뭐 이런.
굉장히 그 마음이 강한 어,
음,
약간 조진웅 씨 같은?
그런 역할로.
아, 조진웅 씨.
네.
오.
예, 어, 어,
<laughs>
음.
갑자기 오약보 씨 얼굴을 실제로
맞아.
약간 상상됐어.
예, 조진웅 씨를 겹쳐서.
네.
예, 약간 형사라고 하니까.
오, 예.
어.
아니 최근에는 아이돌들도 뭐 악성 댓글이라든지 뭐 협박을 받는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잖아요.
맞아. 음. 있죠.
유라 씨는 괜찮아요?
물론 악성 댓글 같은 거는 좀 달리긴 하지만
음.
음.
뭐 협- 협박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없었어요. 댓글도 그냥
음.
음.
못생김 막 이런 거만 달리고.
못, 아, 유라 씨가 못생겼다고?
<laughs> 예. <laughs> 아니,
누가 그- 누가 못생겼대?
그러면 나는 무슨 댓글이 달려야 되는 거야?
그러니까 아,
유라 씨가
예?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그냥
못생겼으면.
아하.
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그런 댓글은 달려봤지만 뭐
아이.
음.
진짜 최근에 에이핑크 분들도
어. 그 실제로 문제가
아, 맞아.
그
맞아, 맞아.
됐었죠.
막 해서 막 난리가 났었잖아요.
예, 맞아요.
음.
아직까지는 그 정도는 아직 달린 적 없는데 좀 너무하신 것 같아요.
어. 맞아.
그러니.
네.
어, 유라 씨는 어쨌든 다행입니다.
다행이다.
네.
예, 못생겼다는 얘기 정도는 뭐, 예, 감수하면서.
못 봤. 그.
음.
못생겼다는 김일중 씨도.
아, 저는.
<laughs>
<laughs> 굳이 제 얼굴을 이렇게 막 얘기할 그게 아니야.
아유, 넘어가죠.
예, 입에 올리지도 않아.
네.
차이나는 즐거움 중화TV.